안녕하십니까. 부산지방중소벤처기업청 공공구매 담당 황해광 주무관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내용은 중소기업 제품 지원을 위한 다양한 공공구매 제도에 관한 것입니다. 공공구매 제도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드리면, 근거 법령으로는 중소기업 제품 구매 촉진 및 판로 지원에 관한 법률이 있으며 보통 판로지원법이라고 약칭되기도 합니다. 이 제도의 목적은 공공기관의 조달 시장에서 중소기업 제품에 대한 구매를 촉진시키고 판로를 지원함으로써 중소기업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경영 안정을 도모하여 건강한 산업 생태계를 조성하는 데 있습니다. 주요 제도에는 중기관 경쟁제품 제도와 우선 조달 계약 제도 등이 있으며 다음 페이지부터 제도별 세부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중기관 경쟁제품 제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중기관 경쟁제품은 중소기업자 간 제한 경쟁을 통해서 구매하는 것을 원칙으로 하며 중소기업들의 공공기관 판로를 확보해주고 기술 경쟁력을 강화시켜 자생력을 가지도록 지원할 필요가 있는 제품들을 지정해 놓은 것입니다. 중기부 고시에 따라 현재 이백십이 개의 물품 및 용역이 경쟁제품으로 지정되어 있으며 자세한 목록은 중소기업자 간 경쟁제품 및 공사용 자재 직접 구매 대상 품목 지정 내역이라는 중기부 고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중기관 경쟁제품으로 지정된 물품이나 용역은 중소기업자 간 제한 경쟁 또는 지면 경쟁 입찰을 통해 구매하여야 하며, 다만 예외적으로 기술개발 제품 등 우선 구매 대상이거나 수의계약이 가능한 경우 중소기업 제품을 구매할 때, 그리고 조합 추천 수의계약으로 소기업 또는 소상공인과 계약을 체결하는 경우, 경쟁 입찰의 유찰로 인해 중기관 제한 경쟁 외의 일반 경쟁 등의 방법으로 입찰을 진행할 경우, 특허 및 해외 기업 등 특정 기술과 용역 등이 필요한 공공기관의 특별한 사정이 존재하는 경우에는 중소기업자 간 제한 경쟁 외의 방법으로 구매가 가능하며, 이러한 경우에는 법령에서 그 사유를 반드시 입찰 공고문 등에 기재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기관 제한 경쟁 입찰을 진행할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중기부 고시에 규정된 계약 이행능력 심사 세부 기준을 적용하여 심사를 진행해야 합니다.
다음은 중소기업자가 우선 조달 계약 제도에 관한 내용입니다. 우선 조달 계약 제도의 대상 제품은 중기관 경쟁 제품이 아닌 물품과 용역입니다. 추정가격 일억 원 미만이면 소기업 또는 소상공인과 추정가격 일억 원 이상 이억 원 미만이면 중기업을 포함한 중소기업자와의 제한경쟁 입찰을 통해 조달 계약을 체결하여야 합니다. 다만 본 제도의 예외 사유로는 입찰이 유찰되는 경우, 비영리 법인이 참여할 필요성이 인정되는 용역, 우선구매 대상이거나 수의계약 또는 지면경쟁 입찰이 가능한 경우, 특정 성능이나 기술 품질 등이 요구되는 경우에 인정되며 이 경우에도 법령상 그 사유를 반드시 입찰 공고문 등에 기재해야 합니다. 끝으로 중소기업 제품 의무구매 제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제도는 중소기업의 경영보호를 위해 공공기관에서 연간 총 구매액의 일정 비율 이상을 의무적으로 구매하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제품별로 살펴보면 중소기업 제품의 경우에는 기관의 총 구매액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구매하여야 하며, 여성기업 제품은 물품과 용역의 경우 전체 물품과 용역 구매액의 오 퍼센트 이상을, 공사는 전체 공사액의 삼 퍼센트 이상을 의무 구매해야 합니다. 또한 기술개발 제품은 중소기업 제품 구매액 중 물품 전체 구매액의 십오 퍼센트 이상을 의무 구매해야 하며, 장애인 기업 제품은 총 구매액의 일 퍼센트 이상이 의무 구매 대상입니다. 이상으로 중소기업 보호 및 지원에 관한 공공구매 주요 제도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